안녕하십니까, 알리미 황희두입니다. 영상 시작에 앞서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미리 부탁드리겠습니다. 영상을 보시다가 일베나 뉴라이트와 비슷한 주장을 해서 이상함을 느낀 채널 혹은 커뮤니티, 에스엔에스 등등 언제든지 일베 의심되는 채널들 뉴스타즈 홈페이지에 많이 남겨주시길 바랍니다. 먼저 첫 번째 소식입니다. 조국 전 장관 따님 집에 초인종 눌렀던 TV조선 정수양 기자 기억하십니까? 아주 끔찍한 사건이었죠. 그때 그 기자 두 명이 경찰에서 기소 의견으로 검찰에 송치했다는 소식이 전해졌는데요. 그런데 왜 여기에 조국 전 장관 사진이 들어갔는지는 의문입니다. TV조선 정수양 기자 사진이 들어가야 되는 거 아닙니까? 아무튼 이 부분은 납득이 안 가고요. 기자 두 명을 폭력행위 등 처벌에 관한 법률 위반, 공동주거침입 혐의로 혐의 기소 의견으로 검찰에 송치했다는 소식입니다. 그리고 따님은 해당 기자들이 문을 밀쳐 상처를 입었다면서 폭행치상 혐의가 있다는 취지로 주장을 하기도 했는데 이거에 대해선 혐의가 입증되기 어렵다고 판단했다고 하네요. 이 부분은 조금 의아합니다. 정수양 TV조선 기자 다들 기억하시죠? 혼자 사는 따님 집에 찾아가서 저렇게 초인종을 오밤중에 누르고 딸 상처 입히고, 이게 공공의 이익과 국민의 알 권리와 부합하는 겁니까? 지난 팔월에 조국 전 장관은 다른 사례를 통해 아파트 공동출입문을 통과해서 초인종을 누른 행위에 대해 법원이 주거침입죄 유죄 판결을 내렸음을 알리기도 했었죠. 이 중간에 보시면 정수양 TV조선의 한 명 해서 검찰 송치로 업데이트를 했고요. 조국 전 장관의 따박따박 이 데스노트가 쓰여지고 있죠. 이렇게 작년 팔월부터 올해 팔월까지 그리고 올해 시월까지 내용을 업데이트했는데요. 이 조국의 따박따박 꾸준히 업데이트할 예정입니다. 그리고 어제 검찰 특활비 관련해서 여야 법사위 의원들이 직접 대검에 방문을 했었죠. 이렇게 김용민 의원이 페이스북에 입장을 밝혔는데요. 대검 특활비 검증은 대검의 비협조로 사실상 무산됐다는 겁니다. 이천이십 년 자료 극히 일부만 내놓고 이렇게 국민을 기만하고 국회의 검증 기능을 조롱한 것이라고 강하게 비판을 하기도 했는데요. 언론을 통해서는 적극 협조하겠다 이렇게 언플을 해놓고 실제로는 조롱을 했다는 것이죠. 그래서 윤석열이 언론에 거짓말을 한 건지 대검 간부들이 윤석열 청장의 지시를 불이행한 것인지에 대해서 확인하겠다고 밝혔고요. 게다가 위법이 의심되는 대목도 존재했다며 결코 이대로 넘어가지 않겠다라고 입장을 밝혔습니다. 그리고 김남국 의원도 한 줄로 요약을 했는데요. 시험지를 줘야 문제를 푸는데 아무것도 공개하지 않고 뭘 검증할 수 있냐? 백억에 가까운 국민 혈세가 제대로 사용되는지 확인할 수 있는 자료가 아무것도 없었다는 정말 충격적인 소식을 전했는데, 김남국, 김용민 의원, 초선 의원임에도 불구하고 정말 열일하고 대단하지 않습니까?
어제 언론을 통해 특활비 검증 세 시간, 윤석열 개인적 사용 없어 이런 보도가 나오기도 했었죠. 어제 영상으로도 다뤘듯이 법무부에선 추미애 장관이 예전과는 달리 검찰 특활비를 배정받거나 사용한 적이 없다 라는 사실을 밝혀서 윤석열 검찰이 발칵 뒤집혔다는 소식을 전해드렸습니다. 그렇게 국민의힘과 검찰에서는 뭐 반격이다 뭐 이런 식으로 추미애 장관을 비난해놓고 정작 쓰지 않았다는 게 밝혀진 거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추미애 장관이 안 썼다는 증거가 없다 이런 주장을 해서 또 논란이 되기도 했는데요. 안 썼다는 증거를 어떻게 보여드려야 됩니까? 앞서도 말씀드렸지만 윤석열 청장은 검증을 앞두고 내부적으로 철저하게 검증하고 법이 허용하는 범위 내에서 적극 협조하라고 지시를 했다고 알려졌는데 정작 제대로 밝혀지지 않았다는 거죠. 김진애 의원은 법무부와 대검 둘 다 자료가 부실했고 자료를 좀 더 내놔야 한다라고 말했다고 하는데요. 일단 어제 알려진 바에 따르면 법사위 위원들이 법무부 특활비 관련해선 문제 없다고 소식이 전해지기도 했었죠. 하지만 검찰은 이렇게 언플만 하고 있다는 게 여태까지 드러난 내용입니다. 네티즌들 또한 썼다는 증거를 찾아야지 안 썼다는 증거가 없다고? 웃긴 사람들이네. 국민의힘, 윤서방파, 기자들은 한 몸이다. 조선사주 만날 땐 누가 계산했냐? 이런 반응들이 이렇게 추천을 많이 받고 있죠. 그리고 이 기사에 대해서 김용민 의원은 또 지적을 하기도 했습니다. 잘못된 기사다. 윤석열 청장이 개인적으로 썼는지 아닌지 검증할 자료를 받은 적이 없고 그렇기에 개인적 사용한 게 없는 게 아니다. 현재로선 모르는 게 정확한 거다. 그래서 어제 검증의 문제점과 특활비 문제점에 대해선 법사위에서 지속적으로 지적하고 개선 방안을 찾을 계획이라고 이렇게 정정하기도 했죠. 한마디로 앞에서 김남국 의원이 주장했듯이 자료 제출 안 했는데 뭘 검증하라는 거냐? 이게 핵심적인 어제 상황의 한 줄 요약이겠죠. 최근에 주호영 원내대표가 뭐 추미애 장관을 두고 또 자책골이다. 검찰 특활비 상납받고선 감찰 지시 참 치졸하다. 이런 식으로 주장했는데 이젠 뭐라 그럴까요? 안 썼다는 증거가 없다. 이 야당 측에선 그런 주장을 하고 있는데 참 진짜. 그리고 조수진 십일억 씨도 추미애 자승자박의 여왕이다. 문제 삼은 특활비 자신 옥죄할 것이다. 이렇게 얘기했는데 이건 또 어떻게 넘어갈까요? 네티즌들 또한 십일억이나 해명해라 이런 주장을 하고 있고요. 최근엔 또 김광진 비서관 페이스북에 올린 사진을 두고 날짜 체크도 제대로 안 했다가 오히려 국민들한테 망신을 당하기도 했었죠. 이렇게 진혜영 검사가 페이스북을 통해 또 뼈를 때리는 글을 남기기도 했는데요. 온고지신, 타산지석, 특수활동비. 그래서 특수활동비란 영수증 없이 집행 가능한 공공기관의 예산을 의미하는 용어인데 국정원을 제외하면 법원, 국회, 행정각부 및 그 소속 외청에서 근무하는 공무원이 영수증 없이 활동할 이유가 없어 보인다 라고 따끔하게 지적을 하기도 했고요. 특활비를 사적으로 유용할 경우 업무상 횡령죄를 구성하고 그게 오억 이상일 경우에는 특가법상 국고손실죄가 성립한다는 게 대법원 판례라고 지적을 하고 있습니다. 과거 고 노회찬 의원께서도 솔선수범해서 특활비 예산을 배정하지 말자는 법안을 제안하기도 하셨고요. 그래서 온고지신이 필요한 시기라고 이렇게 주장하고 있습니다. 옛것을 익히고 그걸 밀어 새 것을 안다, 이런 뜻이죠. 말로만 법과 질서를 중시하는지 아니면 진심인지 여부는 특활비 사용 내역을 영수증 첨부해서 공개하는지 여부에 따라 달라질 것이라고 대안을 제시했습니다. 그리고 추가적으로 타산지석도 생각해보자고 했는데요. 이건 뭐 하찮은 남의 언행이 본인 수양에 도움이 될 수 있다, 이런 뜻이죠. 얼마 전 한 시민단체로부터 법카 사용 내역에 대한 정보공개 청구를 받은 일이 있었는데 당당하게 사용 내역 전액과 영수증 모두를 공개해드리도록 결재한 사실이 있다고 밝혔습니다. 그래서 대검에 뼈를 때렸는데 대검에서 근무하는 고위공직자들이 일개 지방청 근무자만도 못하진 않을 거라고 신뢰한다. 뼈를 완전히 산산조각 내버렸죠. 고 노회찬 전 의원님, 오래전에 이렇게 국회 특권 놓기에 모든 정당이 동참할 것을 요구하기도 했는데 특활비 폐지 참 여러모로 노회찬 전 의원님이 그립습니다. 비단 저만 그런 게 아닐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정경심 교수님 무죄 청원이 지금 칠만 이천 명이 좀 넘었는데요. 이십만 돌파할 수 있도록 주위에도 많이 알려주시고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정경심 교수님 탄원서 쓰자는 운동이 지금 이어지고 있습니다. 십이월 이십삼일이 판결일인데 그 전에 재판부에 우리 깨어있는 시민들이 각자 탄원서를 보내서 정경심 교수님에게 도움을 드리자는 건데요. 이렇게 보낼 주소, 그리고 재판장님, 그리고 부장판사님 두 분 각각에게 따로 직접 자필로 탄원서를 적어서 보내드리면 된다는 거고요. 다만 유의할 점은 법원을 비난하면 안 된다는 겁니다. 절대 비난하면 안 되고 최대한 공손하게 정중한 표현으로 탄원서를 작성하고 표창장만으로 칠 년을 구형한 게 아니라 다른 사건들을 다 종합해서 칠 년을 구형한 것이기에 표창장으로 어떻게 칠 년이 되냐 이런 얘기는 절대 쓰시면 안 되고, 여태까지 보여준 검찰의 표적수사 및 과잉수사에 대한 통제는 법원만 할 수 있다, 이 부분을 강조해서 마지막에 친필 서명을 남기고 탄원서를 보내자는 운동인데요. 조만간 저도 직접 보내드리고 조금 더 간략하고 구체적으로 해당 소식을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내용도 유익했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그리고 멤버십 가입 정말 큰 힘이 된다는 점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 싶고요. 이 내용도 주위에 널리 공유 부탁드리겠습니다.